역동하는 인천에서 함께 뛰자 세계로. 열정과 감동의 순간, 대한민국의 함성이 몰려옵니다. 2013년 10월 제94회 전국체육대회. 대한민국의 심장, 경제수도 인천, 그 중심에서 만납시다. 전통과 현대가 만나 조화롭고 강한 도시 인천. 대한민국의 관문 인천. 2013년 10월 인천이 전국체육대회 94년 역사를 새롭게 씁니다. 사람과 사람의 꿈과 땀이 하나 되어 비상하는 인천. 하늘과 땅, 그리고 바다, 새로운 지평선이 열리고 오대양의 뱃길이 시작되는 곳. 세계의 하늘을 가르며 새로운 패러다임이 펼쳐지는 곳. 이제 인천이 한반도의 중심에서 동북아의 중심으로 미래를 향해, 세계를 향해 힘차게 날아오르고 있습니다. 2001년 3월 개항하여 세계 공항 서비스 평가 8연패 위협을 달성한 최첨단의 인천국제공항과 개항 130년이 되는 인천항을 중심으로 한 첨단 산업과 동북아 허브 국제물류 도시 인천에서 세계가 꿈꾸는 경제도시의 비전을 펼쳐갑니다. 우리 인천은 단군이 하늘에 제사를 올리던 마니산 참성단과 여러 섬을 비롯한 천혜의 자연경관과 다양한 문화축제와 함께 아이 키우기 좋은 무상보육도시, 공평한 기회와 경쟁력 있는 교육도시, 청년 일자리 메카로 사람이 주인공인 행복한 도시입니다. 21세기 평화의 교두보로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 구축, 화해와 소통의 도시, 민족이 하나 되는 역사의 현장 인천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2002년 6월 월드컵 4강 진출의 발판을 마련한 한국 축구의 발상지인 인천에서 2014년 아시안게임 개최를 통해 세계적인 스포츠 도시로서 다시 태어납니다. 제94회 전국체육대회는 육상, 수영 등 총 46개 경기 종목에 3만여 명이 참가하여 인천 문학경기장을 비롯한 총 66개 경기장에서 열리게 됩니다. 인천시는 경기장 시설을 비롯한 친절한 손님 맞이 등 대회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으며 이번 체전을 계기로 경제, 문화, 예술 도시로서의 위상을 높이고 미래 창조과학도시로 발전의 토대를 마련할 것입니다. 제94회 전국체육대회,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합니다.